등교하자마자 2교시부터 바로 작품 만듭니다. 요즘 VLOG 진짜 안 찍었더니 이거라도 찍어야 될 것 같아서. 밥을 먹고 다시 도예실로 왔습니다. 예. 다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건데 깨져서 이렇게 함. 다시 시작. 그 작품 전시 VLOG. 밥 먹고 할 거 없어서 놀러 왔다. VLOG야, VLOG. 너의 그림을. <laughs> 네. VLOG 찍고 있어.
와우.
너의 그림 내가 더 차려서 올릴 거야.
내가 너한테 VLOG 안 보내줬나? 카톡으로 보냈는데 한 몇 달 전에?
지금 2학기인데. 어? 유진아 VLOG 찍고 있어. 한마디 해줘. 잘 찍어. 뭐라?
너도 있지 않냐?
이미 나눠져 있다고. 편지에 그림을 출연시켰어. <laughs> 진짜 그 약간 불쾌한 골짜기 느낌이 난다.
5명 5명 아니야?
너의 비밀 번호를 전 국민에게. <laughs> 진짜 1등 했다. 꽁에 약간 재밌을 것 같아.
어, 재밌을 것 같아.
응.
한지보다 재밌을 것 같아.
맞아. 한지는 주고 사기 싫어.
쌤 바뀌었대? 야, 편지야. 한지라는 거에 날마다.
아무것도 안 보이지?
응.
나도 아무것도 안 보여.
너가 보여.
삐엄. 이제 학교가 왔다. 예.
그래, 버리고 망한 거 아니야?
아니, 씨. 그래, 여기만 이렇게 난다니까? 여기만.
그래서 너무 먹고 싶었어.
나도 먹어볼래. 궁금해.
너무 고마워.
응.
너무 맛있어.
맛있다. 맛있겠다. 근데 메뉴 미쳤어. 예, 세 개. 예, 망고 3개. 아, 뭔가 앉을 수 있을 것 같기도.
와우.
그래도 드디어 앉았어.
소감을 말씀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Hi. 예, 마라탕을 먹으러 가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저는 맛있는 망고를 먹으면서 학원을 간다. VLOG에 출연해주세요.
안 돼. 저작권이 있어.
개인정. 근데 오늘 집 가는 날이라서 마지막 찍어야 돼. 열심히 해. 나 한 번도 안 찍고 밥 먹을 때 찍냐, 어떡해? 큰일 났네. 천천히, 천천히. 맛있는데? 월요일 날 찍는 걸로. 편의점에서 밥 먹고 와서 지금 학원에서 레고를 합니다. 오늘은 아빠랑 울산에 놀러 가요. 회사에서 밥 먹고 나왔는데 보자마자 생각이 나서 바로 찍기. 날씨 화끈해요. 일단 도착해서 다시.
잠시 후 왼쪽 9시 방향입니다.
오늘도 작품 전시 준비 때문에 VLOG를 찍는다. 검은색으로 칠합니다. 이제 가마에 넣을 거예요. 열심히 닦은 흔적.
이제 안에 넣어줬고 37도. 이따 2시에 다시 올 거예요. 끝. 네, 작품 전시할 열정적인 김민서의 손짓.
멋있지? 나 진짜 멋있었어 방금.
대박 멋있다. <laughs> 애들과 마라탕을 먹고 나오는 길이다. 뭐지? 사진 찍고 아트박스 간 걸 못 찍었어. 아트박스에서 산 수박이. 방금 버스에서 내려서 기숙사 가요. 방금 막 들어와서 옷 갈아입고 쉬는 중. 내일 완성된 모습으로 만나요. 아, 작품. 오늘은 마지막 날. 내 VLOG에 너의 남자친구를 소개시켜도 돼? 응. 주아의 남자친구래요, 여러분.
아, 너무 긴장됐어요, 매요.
외국인이세요, 외국인.
I'm 외국인. Yeah, do you speak English?
굉장히 떨립니다. 굉장히 떨립니다. 초코 추러스, 초코 추러스, 탕수육. 이게 뭐였지? 감자탕, 빵. 다쳤어요, 여러분들. 이따 도와줘야 돼. 오늘은 작품 촬영 날인데 완성 못한 김예린 씨. 사진 찍으러 가고 있어요.
안 사진이 너무 못 찍겠어.
뿌이.
VLOG 찍어?
네. 이게 맞나 지금? 아무도 안 보여. 저는 로제 찜닭.
나 블루가 있어.
야, 난 없음. 저 바로 앞에서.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바로 앞에서. 바로 앞에서 탄 소감?
<laughs> 졸라 웃깁니다. 스릴 있어요.
레전드. 지금 여러분들은 제 치즈떡을 보고 계십니다. 학원 갔다가 쉬는 시간. 쉬었다. 게임하고. 아, 귀찮아.
개귀찮아. 하기 싫어. 너무 하기 싫어.
그래서 머리가.